헤른후트와 함께하는 말씀 그리고 하루. 오늘의 말씀으로 여러분의 하루가 더욱 은혜되길 바랍니다.
나팔처럼 소리를 높여 내 백성에게 그의 배반 사실을 알려라. 이사야 58장 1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렇게 선포하고 말씀하기 시작하셨다. 회개하라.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 마태복음 4장 17절입니다. 여러분이 은총의 나팔이기를 원하면 먼저 여러분을 스스로 은총에 넘겨주십시오. 여러분이 선포하는 예수의 상처를 통해 하나님과도 화해하게 되고 죄가 사면되면 그 다음에 고백하십시오. 니콜라우스 루드비히 폰 진첸도르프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 안에 살아가시길 바랍니다.